안녕하십니까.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 손수빈 기자입니다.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공항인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인천국제공항에 있는 홍보관입니다. 이곳에서는 인천국제공항의 시설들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인천공항이 개항 이후 지금까지 약 이십 년의 인천공항 역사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 활주로에서 이륙하는 비행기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 공간과 공항을 배경으로 재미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포토존 등의 체험시설이 있었습니다. 이천일 년 삼월 개항한 인천국제공항은 국가자금 일조 삼백오십오억 원 및 인천국제공항공사 자금으로 건설되었습니다. 현재 사 단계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넓은 규모의 인천공항, 공항 안내를 통해서 쉽게 공항 이용을 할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스마트 패스를 이용해서 빠르게 출국장으로 이동 가능하며 한국어뿐 아니라 영어, 중국어 등 다양한 언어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는 외교부 여권 민원실, 외국에서 운전하기 위해서는 국제운전면허증이 필수, 미처 준비하지 못했다면 공항의 국제운전면허 발급센터에서 빠르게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수화물을 정리할 수 있는 공간, 휴대폰 충전, 유아 휴게실, 장애인을 위한 안심여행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고 한국 문화체험 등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일 층 입국장에는 도착 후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위한 버스, 자기부상열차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었고 주차장에서 공항까지 순환버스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출국장에는 면세품 쇼핑 공간을 비롯 다양한 공연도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국가 자금이 투입되어 지어진 인천국제공항, 이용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뿐만 아니라 외국에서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첫 인상이 되어주는 공간이기에 의미가 더 깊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에 우리의 세금이 더 가치롭게 쓰인 것이 아닐까요? 인천국제공항 곳곳에서 이용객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공항 규모가 커서 다 둘러볼 수는 없었지만 제이 여객터미널에는 모범 납세자들이 세금 포인트로 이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센터도 있다고 합니다. 저도 모범 납세자가 되어 이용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에게 첫 인상이나 다름없는 인천국제공항에서 손수빈 기자였습니다.